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오늘 기준으로 CCS 기사단이 성립된 것 같은데, 사람들의 말로 따르면 씨씨에스에 최근에 자본이 유입이 많이 된 건 사실이에요. 자본 유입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CCS 기사단 분들이 내일 상한가 그리고 삼연상에 깔, 삼연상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면 그때부터 이제 그 말 그대로 뭐 가, 동시대장이 될 수도 있고요. 왜냐면 신성도 당연히 지금 오르고 있기 때문에 몰락은 없겠지만 결국 지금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, 개인 투자자들의 전, 개인 투자가 아니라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가. 투자 전략은 신성을 그 이익 구간에서는 그냥 홀딩이 맞고, 새로 자본은 씨씨에스에 한 반 정도 들어가는 거 아닐까, 오십 퍼센트 정도. 왜냐면 씨씨에스는 이슈 내 자체 이슈가 해소가 좀 돼야지 되긴 하는데, 그러니까 이익 구간 홀딩하고 손, 손실 구간, 이익 혹은 손실 구간 홀딩 들어가고, 새로 자본은 씨씨에스에 한 반 정도 들어가가지고 씨씨에스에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것도 좋아 보여요. 근데 아시겠지만 이 라이브 채팅 분들은 라이브 채팅 분들은 이제 고, 고수분들이시고, 나중에 이제 퇴근하고 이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단은 또 직장 생활에 너무 바쁘신 분들 많으니까 한 공격적인 투자 방식이 라이브 채팅과 좀 다르다는 걸 알고서 자기 돈에 걸맞는 투자 방법이 좋다. 어쨌든 두 개 다 좋아 보인다. 이게 정답이죠. 분할 매도, 분할 매도만 지키면 거의 뭐 지금 장세가 워낙 좋아서 흐를 일은 없어 보여요. 흐를 일이.